소리가 맑아야 잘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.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내려간다. 최신식 문을 열고.
아빠가 소리 알고 우리는 소리 몰라. 뭐가 익었나 안 익었나. 너무 익은 것 같아. 거라서.
소리가 이것도 이놈 하나 뻐개봐라. 어떻게 생겼나? 부시나 보게. 못 먹게 생겼나 봐봐.
<laughs>
소리가 퍽퍽해요. 야, 너무 익었다.
너무 익은 것 같긴 한데. 못 먹겠어요?
왜 이놈 쉬워?
이샤샤샤샤.
형 밖에 있어.
이것도 그냥 소리가 둔탁한 소리가
이거 옮겨야지. 소리가 맑아야 잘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. 소리가 맑아야 되는 거예요? 아니면 퍽퍽해야 되는 거예요?
퍽퍽하면 안 좋은 거예요.
퍽퍽하면 안 좋은 거예요? 맑아야 돼? 이건 퍽퍽한데?
너무 땡땡은 또 안 익은 거예요.
너무 땡땡하면 또 안 익었어요?
그런 건 안 익은 거예요.
이건 너무 땡땡한 소리가 나간다. 이건 뭔가 퍽퍽해. 이거 두 개가 괜찮은 것 같네.
퍼런 참외 있다.
파란 참외가 오이처럼 반찬해 먹여야 해.
오이처럼?
이거 갈라가지고 씨 긁어내고 쓴 것만 긁어내면 맛있어.
이건 잘 익었네, 참외. 이 나무가 막 뭐 열매 달려서 따먹었던 기억이 있는데.
이거요? 이거 저거요, 꽈리.
이거.
딸구요. 딸기나무요. 검정 딸기.
아, 이거. 어렸을 때 이 검정 딸기 이거
그 먹는 거.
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렇게 많이 다 실을 수 있어?
가자만 할걸? 어지간하면.
출발. 대형 사고 났다.
몇 개 버렸냐? <laughs>
<laughs> 얘 어떻게 하냐?
걸려서 몇 개 넣어, 몇 썼어요? 버려야지 뭐 훨씬 다 깨진 거.
그건 어떻게 용케도 안 터졌다. 아니야.
배추 쓰는 게 아니라 수박만 쓸었어? <laughs> 5개 버렸네, 애꽂은 거.
이건 꽤 괜찮게 생긴 놈인데 터져버렸어. 아, 잘 익었는데 아깝네. 나는 조심해서 가야지. 이렇게 들어서
야, 물타 걸렸네, 그랬나?
여기 여기 걸려가지고 오, 뭐 소리나. 아, 생각해보니까 수박을 가구에 넣은 다음에 들여놨으면은 전기세를 아꼈을 텐데.
형, 무화과 한번 먹어봐, 저거.
이건 내 말랐어도 익었겠네.
이건 심으신 거예요? 응. 얼마네?
엄마가 맨날 아빠들은 먹기만 잘하지 하나 갖고 다닌다. <laughs>
<laughs>
이제 엄마가 다 준 거예요.
엄마 심은 거예요?